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친 하루의 끝에서 이 영상을 찾아오신 당신. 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떤 걱정도 잠시 내려두고 내 목소리에 몸과 마음을 맡겨주세요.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구독자님들은 오늘 하루도 힘드셨을 겁니다. 왜 어떤 사람은 생각이 많고 또 어떤 사람은 둥글게 넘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은 그만큼 세상과 자신을 깊이 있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얕게 보지 않고 사람의 말과 마음 사이의 틈도 민감하게 알아차리죠. 그건 말하자면 감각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모든 존재는 그 자신의 업에 따라 형성된다. 생각이 많고 예민하다는 건 그 사람의 내면에 그만한 인연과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성정의 사람은 대체로 마음이 부드럽고 상처에 민감하고 또 그만큼 타인의 고통에도 깊이 공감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가까이 있으면 따뜻한 위로가 되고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존재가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만큼 자신을 더 쉽게 다그치고 마음의 짐을 많이 지게 되지요. 예민하다는 건 상처받기 쉬운 연약함이 아니라 작은 것에 귀 기울일 줄 아는 능력입니다. 그건 사랑이 자라는 아주 좋은 토양이에요. 자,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이토록 깊이 느끼는가? 그 마음속에 숨어있는 아름다움은 무엇일까요? 생각이 많은 사람은 마음도 섬세하고 감정도 깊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도 오래 머물고 지나간 일에도 쉽게 마음이 흔들리죠. 다른 사람은 금방 잊는 일도 예민한 사람은 수없이 되새기며 자신을 탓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렇다고 그 마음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사실 그런 마음은 남보다 더 많이 공감하고 더 진심으로 사랑하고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란 뜻이니까요. 하지만 때로는 그런 마음이 우리 스스로를 괴롭히고 밤잠을 설치게 만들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힘들게 만들기도 하죠. 왜 깊이 느껴서 남의 아픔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아파서 보기조차 힘든 것일까요? 현대사회는 정작 잘 사는 사람은 냉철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참 아이러니하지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은 세상이 차가워질수록 더 힘들어지고 오히려 감정에 무심한 사람들이 더 쉽게 성공이라고 불리는 자리에 오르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왜 그럴까요? 이 세상이 빠르고 복잡하고 경쟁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선 마음의 속도보다는 계산의 속도가 더 빨라야 유리하게 작동하지요. 그래서 감정을 줄이고 타인의 고통을 무시하고 오직 결과만 바라보는 태도가 능력처럼 여겨지는 시대가 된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게 진짜 잘 사는 걸까? 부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지요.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나라를 다스리는 자보다 위대하다. 남의 아픔을 보고 마음이 아픈 사람은 그만큼 마음속에 자비의 불꽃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잠깐은 흔들릴 수 있지만 인생의 끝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을 내는 사람이에요. 슬픈 뉴스 하나에 며칠을 힘들어하고 길에서 마주친 노인의 주름진 손에 가슴이 뭉클해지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세상은 냉철한 사람들에게 박수를 보낼지 몰라도 정말 오래 기억되는 사람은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 느껴주던 따뜻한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정말 성공만으로 괜찮은 걸까요? 차라리 조금은 부족해도 서로의 아픔에 눈을 마주할 수 있는 세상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당신이 겪는 혼란은 사실은 당신의 마음이 너무도 착하고 진실해서 생겨난 것입니다. 왜 나는 늘 참아야 할까? 왜 남을 배려하다가 오히려 내가 다치게 되는 걸까? 부처님께서도 이런 고뇌를 아셨기에 이 세상은 고다라고 하셨습니다. 고통은 어쩌면 너무 바르게 살고 싶은 사람에게 더 많이 주어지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고통을 이겨내는 방법이 반드시 세상처럼 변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어떻게 내 마음을 지키면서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아무것도 갖지 않을 때 비로소 온 세상을 갖게 된다. 이 말은 모든 걸 버리라는 뜻이 아니라 남을 위해 살아가되 집착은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배려하고 공감하면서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고 지킬 선은 지킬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의 감정에 너무 휘둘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상을 자꾸 짊어지려고 하면 결국 나의 삶이 병들게 됩니다. 도울 수 있을 때 돕되 내가 다치지 않는 선에서 머물 줄 아는 지혜. 그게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중도의 길입니다. 당신은 이미 가장 귀한 덕목들 연민, 공감, 자비를 지니고 계십니다. 이제는 그것들을 지혜롭게 사용할 방법만 익히시면 됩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하지 마세요. 이 세상은 냉정한 사람보다 따뜻하지만 단단한 사람을 더 오래 기억합니다. 이렇게 묻고 싶어요. 지금 당신이 힘들게 지키려는 그 따뜻한 마음, 그걸 잃는다면 과연 살아가는 의미는 무엇이 될까요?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은 상처를 쉽게 받습니다. 그건 마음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만큼 마음이 살아있고 감각이 섬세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의 작고 미세한 떨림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남들이 지나치는 말 한마디에도 오래 머물고 누군가의 슬픈 표정을 보고도 쉽게 마음이 아파옵니다. 하지만 그런 성정은 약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따뜻함입니다. 문제는 그런 마음이 자주 다치고 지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무엇보다 먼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남의 눈치를 보기에 앞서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 나는 지금 무엇이 힘든가 조용히 자신에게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그래, 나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 이 마음 쉽게 상처받지만 그만큼 아름다워. 예민한 사람에게는 작지만 단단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귀하지만 내가 다치면서까지 돕는 건 지혜로운 자비가 아닙니다.
도울 수 있을 만큼만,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만 그 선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혼자 있는 시간을 잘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지치기 쉽기 때문에 고요한 시간 안에서 회복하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명상, 산책, 따뜻한 차 한 잔, 그리고 나직한 음악 속에서 나를 쉬게 해주세요. 그 시간들이 당신의 마음을 조금씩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방법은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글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말로 꺼내기 어려운 것들도 글로는 더 진솔하게 흘러나옵니다. 펜을 들어 당신의 마음속 말을 천천히 써내려가 보세요. 그렇게 한 줄 한 줄 적다 보면 복잡했던 생각들이 가라앉고 상처받은 마음도 조용히 숨을 고르게 됩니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성정은 세상을 깊이 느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조금은 힘들지만 그만큼 사랑도 깊이 할 수 있는 사람. 당신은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부터는 세상에 맞추려 애쓰지 마세요. 당신이 가진 부드러운 마음을 세상이 필요로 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속삭이듯 말해주세요. 나는 나답게 살아갈 거야. 내 마음이 더는 다치지 않도록, 하지만 여전히 따뜻함을 잃지 않도록. 그럼 예민하고 생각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에 상처를 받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는 정말 가슴이 아프죠. 나도 그런 경험이 참 많았습니다. 어디 가서 대놓고 말하기도 어려운 그 감정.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만 속에서는 자꾸 그 말이 되새겨지고 그 표정이, 그 눈빛이 마음속에 오래 남습니다. 그럴 땐 제일 먼저 그 감정을 억지로 잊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 나는 지금 상처를 받았구나. 지금 이 말이 나를 아프게 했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구름과 같아 머무르지 않고 흘러간다. 단 우리가 그것에 매달리지만 않는다면. 상처를 받은 당신의 마음, 그건 나약한 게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말이나 행동이 정말 당신을 향한 진심이었는지 조용히 되짚어 보세요. 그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말일 때가 많습니다. 혹은 그 사람이 가진 불안이나 열등감이 당신에게 투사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건 그 사람의 말이지 나의 진실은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상처를 내 마음에 오래 머물게 두지 않는 것. 그게 참 중요합니다. 그 말을 붙들고 며칠씩 곱씹는 건 불에 데인 상처 위에 또 손을 올려놓는 일과 같아요. 그래, 아팠어. 하지만 나는 이 감정에 머무르지 않을 거야. 나는 그 말보다 더 깊은 사람이고 그 순간보다 더 큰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 예민한 사람은 더 자주 아프지만 그만큼 더 깊이 치유될 수 있는 힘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상처가 찾아왔을 때마다 그걸 꾹꾹 눌러 담지 말고 부드럽게 꺼내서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이 상처받을 만큼 마음을 기울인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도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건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을 다루는 법을 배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첫째, 마음의 속도를 늦추는 법을 익히는 것. 예민한 사람은 자꾸 앞을 내다보려 해요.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고 이미 지난 과거를 붙잡고 자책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가게 두고 오지 않은 것은 미리 당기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마음을 현재에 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천천히 걷고 천천히 숨쉬고 지금 보고 듣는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둘째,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다정하게 안아주는 것. 예민한 사람은 감정을 자주 억눌러요. 왜 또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이 정도로 상처받을 일이 아니었잖아. 이렇게 자기 감정을 스스로 판단하고 단죄하죠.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긴장합니다. 그럴 땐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나는 지금 이 감정을 느낄 자격이 있어. 감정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인정하고 안아줄 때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셋째, 자기만의 안전지대를 만드는 것. 예민한 사람일수록 에너지가 쉽게 소진돼요. 그럴 땐 나를 회복시켜주는 공간이나 시간을 정해보세요. 조용한 카페, 혼자 걷는 골목길, 따뜻한 음악, 부드러운 조명 아래에서 나를 다시 채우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건 결코 도피가 아닙니다. 세상을 다시 마주할 수 있는 내 마음의 쉼터인 겁니다. 넷째, 경계를 설정하는 연습. 누군가에게 친절하기 위해 나를 너무 내어주고 있진 않나요? 자꾸 참다 보면 결국 마음은 병이 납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는 말하고 거절하고 싶을 땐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나는 여전히 다정할 수 있지만 나를 아프게 하는 것에는 조용히 거리를 둘 수 있어. 이런 마음의 태도가 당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다정하게 바라보는 것. 예민한 사람은 늘 반성하고 늘 자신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죠. 하지만 당신은 이미 생각이 많고 마음이 깊고 누구보다 섬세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 자체로 아름답고 귀한 삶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지금도 잘 살아가고 있어. 조금 느리고 조금 많이 생각하지만 그만큼 나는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고 있어. 그 다정한 눈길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그 하루들이 모이면 어느덧 편안한 삶이 되어 있을 겁니다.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불안이라는 감정은 참 교묘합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데 어느 순간 마음 전체를 꽉 채워버리죠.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잘 쉬어지지 않고 마음은 자꾸 어두운 생각만 떠올립니다. 지금 아무 문제도 없는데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부터 앞서게 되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불안을 가라앉힐 수 있을까요?
첫째, 불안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들여다볼 때 고요해지고 감추려 할 때 혼란스러워진다. 불안을 느끼고 있을 때 우리는 흔히 그 감정을 지워버리려 애씁니다. 이런 불안은 쓸데없는 거야. 나만 왜 이러지? 하고 말이죠. 하지만 그러면 오히려 불안은 더 커집니다. 그럴 땐 조용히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 나는 지금 불안하구나. 이 마음이 나를 지키려 애쓰고 있구나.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순간 불안은 우리 안에서 조용히 숨을 고르기 시작합니다. 둘째, 호흡을 다스리는 것. 불안은 마음보다 먼저 몸에서 시작됩니다. 숨이 가빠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가슴이 조여오죠. 이럴 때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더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달라집니다. 들이쉬며 숫자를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내쉬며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다섯 번만 반복해도 마음이 한결 가라앉고 생각도 조금은 맑아집니다. 호흡은 불안을 잠재우는 가장 부드러운 약입니다. 셋째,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는 것. 불안은 대부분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상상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어쩌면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지요. 지나간 것은 놓아두고 오지 않은 것은 염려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라. 지금 내가 있는 곳, 지금 내가 듣는 소리, 지금 느껴지는 바람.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지금 여기 현실로 데려옵니다. 불안은 미래에 있지만 평화는 언제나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넷째, 마음을 돌릴 수 있는 작은 행동을 하기. 불안할 때는 생각이 자꾸 꼬리를 물고 커집니다. 그럴 땐 마음을 잠시 바깥으로 돌려야 합니다. 조용히 걷기, 따뜻한 물로 손 씻기, 책 한 페이지 읽기, 차 한 잔 마시기. 이런 단순한 행동 하나가 불안의 고리를 끊어주는 스위치가 됩니다. 행동이 생각을 바꾸고 그 생각이 다시 마음을 바꿔줍니다. 불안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면 더 이상 불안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고 불안을 느낄 자격도 그것을 받아들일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용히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불안할 수 있어. 하지만 나는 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 지금 이 순간 나는 충분히 안전해. 이 말이 당신 마음에 조용한 평화를 내려주길 바랍니다. 역시 인간관계가 제일 어렵지요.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성격이 사회생활을 할 때 인간관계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정말이지 인간관계만큼 우리 마음을 복잡하게 만드는 일도 드물지요.
특히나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사람에게는 관계 하나하나가 숙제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내 말이 혹시 불편했을까? 저 표정은 무슨 의미였을까? 괜히 실수한 건 아닐까? 하루에 수십 번 머릿속에서 상황을 되짚고 해석하느라 몸은 퇴근했어도 마음은 아직 퇴근하지 못한 날들이 많지요. 그렇다면 이런 성격을 가진 분들이 사회생활을 하며 인간관계에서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 모든 사람을 이해하려 하지 말 것. 예민한 사람은 본능적으로 모두와 잘 지내고 싶어 합니다. 어느 누구도 불편하지 않게 갈등 없이 조용히 지내고 싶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 가장 먼저 자신을 만족시켜라. 모든 사람과 잘 지내는 건 가능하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둘째, 타인의 말과 표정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말 것. 예민한 사람은 상대의 말투 하나 표정 하나에도 쉽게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 사람의 반응은 그날 그 사람의 기분이나 상황 때문입니다. 당신의 탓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말이죠. 그러니 너무 빠르게 내가 뭔가 잘못했나? 하고 자책하지 마세요. 그건 상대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여유로운 의심을 항상 마음에 품고 계세요. 셋째, 혼자서 모든 관계에 책임을 지려 하지 말 것. 내가 더 챙겼어야 했나? 그때 연락을 먼저 했어야 했나? 이런 생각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관계는 점점 의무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관계는 서로가 함께 지키는 것이지 한쪽이 짊어지는 짐이 아닙니다. 혼자 애쓰고 있다면 그건 이미 건강한 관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넷째, 경계와 거리 두기를 연습할 것. 예민한 사람은 누군가와 가까워지면 그 사람의 기분, 상황, 말투에 금세 감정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관계일수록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법정 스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지요. 거리란 멀어짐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잃지 않게 해주는 배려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너무 깊이 휘말리지 않도록 자신만의 작은 공간을 남겨두세요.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가장 먼저 돌볼 것. 사람들은 인간관계의 해법을 대부분 타인에게서 찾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관계는 바로 나와 나의 관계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스스로를 지지할 수 있다면 타인의 말 한마디에 휘둘릴 일이 훨씬 줄어듭니다. 마음속에 늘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내 마음을 알아주는 가장 가까운 친구야. 나를 잃지 않으면 누구와도 평온하게 지낼 수 있어. 인간관계는 늘 쉽지 않지만 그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법을 배워가는 것이 어른이 되어간다는 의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과정 속에서 조용히 단단하게 성장하고 계십니다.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이들은 세상의 작은 말에도 마음이 쉽게 흔들리고 타인의 아픔에 너무 깊이 공감하다 자신이 먼저 지치곤 합니다. 그럴 때 부처님의 말씀이 마음 깊은 곳에 다가와 조용히 등을 토닥여 줄 수 있습니다. 당신 자신을 사랑하라. 그래야 타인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다. 우리는 자꾸만 자신에게 엄격해집니다. 잘해야 한다고, 실수하지 말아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그치지요. 하지만 자비는 다른 이에게 주기 전에 먼저 나 자신에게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생각은 모든 것의 선두에 있다. 생각이 바르면 삶도 바르게 흐른다. 불안하고 복잡한 생각들 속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조용히 내 마음의 방향을 바라보세요. 나를 괴롭히는 건 때로는 현실이 아니라 그 현실을 바라보는 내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진다. 세상이 시끄럽고 사람들 속에서 지칠 때일수록 밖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내 안의 고요를 찾아야 합니다. 마음이 잠잠해지면 세상은 어느새 부드러워 보이기 시작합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그 사람의 말, 그 상황, 그 장면을 놓지 못하고 계속 머물 때 고통은 내 안에 둥지를 틉니다. 하지만 놓아주기 시작하면 고통은 차츰 작아지고 자유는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라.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걱정하고 이미 지나간 일을 붙들며 오늘을 놓치고 있다면 그건 삶의 가장 소중한 시간을 흘려보내는 일입니다. 숨쉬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확실한 현실입니다. 그 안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말라. 그대만의 길을 걸어라. 누군가는 빨리 가고 누군가는 화려해 보이지만 내 길은 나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천천히 단단히 걷는 길입니다. 비교는 상처를 낳지만 인정은 사랑을 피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처님은 이렇게 속삭이셨습니다. 괜찮다. 모두가 부족한 존재다. 지금 완벽하지 않아도 조금 흔들려도 가끔은 무너지기도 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어딘가 모자라고 그 모자람 속에서 사람다운 빛이 납니다. 지금 이 말씀들이 당신 마음속에 조용히 스며들어 불안한 마음을 다독이고 상처받은 자리에 연민의 꽃이 피어나기를 바랍니다.